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리엔탈정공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오리엔탈정공 최근에 조정을 상당히 받았는데요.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오리엔탈 정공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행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이제 조선 기자재 쪽에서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오리엔탈 정공입니다. 일단 급등세가 계속해서 나타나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쭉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기간에 이제 나타났던 현상이 뭐냐면은, 요때 이제 반도체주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여기도 요때 반도체주가 마구 올라가던 그런 시기였고, 갑자기 이제 관세 노이즈가 생기기 시작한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 현재는 이제 변곡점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지지 라인이 21선을 찍었는데 일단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상당히 거래된 지가 이제 오래된 그런 종목인데, 예, 상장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 그래서 전고점을 사실 옛날에 달성한 거를 돌파를 했죠. 예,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정확하게는 한 8,700원 정도, 그 정도 라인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오랜 기간에 그런 박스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한번 조정이 나온 다음에는 그 다음에 다시 상승세를 보여줄 때, 예, 또 한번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문제는 이제 조정이 어디까지 이제 나올 것인가가 이제 관건인데, 일단은 21선에서 이제 멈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변곡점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장 초반에는 약했는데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주목을 해볼 만한 거는 조선주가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지금 보게 되면은 그간 이제 상승세를 이끌었던 반도체주들이 좀 밀리는 그런 양상을 오늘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소부장 쪽에서는 이제 그런 모습이 좀 완연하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뭐 여전히 올라가는 이런 반도체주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하락 종목이 많죠. 이전까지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주가 조금 조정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반도체주들이 강할 때 빠졌던 조선이나 원전이나 이런 쪽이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이제 확실하게 반등이냐 아니면 반도체 쪽이 확실하게 조정이냐, 이거는 아직은 판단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변곡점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일 대장주인 삼성전자, 하이닉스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삼성전자가 여전히 상승 추세잖아요. 그리고 하이닉스도 상승 추세입니다. 5일선을 이탈하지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최소한 5일선이라도 이탈을 해야 되는데 5일선을 이탈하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 장 초반에 비해서 많이 빠지지도 않았습니다. 9시에 시작이잖아요. 35만 9천 원인데 35만 6,500원이에요. 그럼 이거는 실질적으로 1%도 안 빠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네가 죽었다라고 판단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들의 주가 흐름에 따라 조선주의 움직임도 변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고점을 맞고 빠질 수도 있는 구간이기도 한데 아직 뭐 5일선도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얘네가 뭐 꺾였다라고, 좀 5일선이 꺾였어도 안 꺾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고, 조선주도 빠질 만큼 빠졌지만은 얘네들이 빠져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건데 버티고 있거든요. 예, 버티는 모습이다 보니까 약간의 반등만 보여주고 지금 움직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조선주들 보면은 양봉이죠. 방산주도 뭐 같이 빠졌는데 양봉이죠. 예, 근데 양봉이 그렇게 큰 양봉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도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관세 노이즈도 이제 여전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눈치를 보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으로서는 어떤 식으로 이제 바라봐야 되느냐. 반등이 나오면은 확실하게 잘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저점이 어딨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을 해서 추가적으로 21선을 하회하고 여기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반도체주가 아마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요 구간을 계속해서 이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요 구간을 계속해서 지켜주면은 반도체주도 지금 계속 지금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게 확 꺾이거든요. 그래서 반도체가 빠지든 뭐 조선주가 올라가든 이제 그런 시기에 주가가 이제 결정이 되기 때문에 현재 시점은 뭐 엄청나게 미리 예상하고 이렇게 접근을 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장 흐름을 보고서 판단을 한다. 그래서 반도체가 또 상승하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 반도체가 꺾인다 혹은 뭐 관세 노이즈가 좀 사그러든다. 뭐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는 지금 계속해서 통화 스와프 얘기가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되기가 쉽지는 않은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면은 우리나라 증시에 이제 긍정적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최근에 빠졌던 뭐 조선주나 뭐 원자력 쪽에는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나온다라면은 조선주 쪽을 이제 선택을 하셔도 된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많이 올렸던 쪽이 소외받았던 조선 기자재들이 많이 올랐는데 적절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쪽이 잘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오리엔탈 정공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